저희 딸이 열한 살이 돼요. 올해 초등학교 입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엄마 손이 많이 가게 되잖아요. 일은 하고 싶고 근데 자녀 케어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한창 고민에 빠져 있을 때 타팀 팀장님이 제 지인이거든요. 어, 언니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좀 제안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약간 좀 신뢰가 있었던 친구여갖고 어, 저 친구가 소개하는 직업이면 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알아보게 되고 시작하게 되었죠. 일단 긍지는 이제 두 번째 문제인 것 같고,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자녀 케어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팀원으로 있었을 때는 아무래도 팀장이 되고 나서 보니 책임감도 생기고 업무의 양도 많아지다 보니까 요새는 아주 좀 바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 이제 올해 사월, 오월 이때 되면 딱 만 삼 년, 팀장 된 지는 삼 개월, 사 개월 됐어요. 좋았던 기억은 아닌데 보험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사실 가족분들 중에서 반대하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저희 시부모님이셨는데, 그래서 선뜻 시부모님한테는 이제 뭐 보험 계약이라든지 보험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좀 약간 어필하기가 쉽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러던 차에 작년에 시아버지께서 이제 위암에 걸리셨어요. 근데 힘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정작 내 가족 은 좀 돌아보지 못했구나. 내가 앞으로는 정말 이 일에 대해서 뭔가 자부심과 뭔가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될 것 같다라는 깨달음을 얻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실 요 한화생명 강북지점이 첫 보험업에 뛰어든 지점이거든요. 사실 다른 회사나 다른 지점들 분위기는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느낀 강북지점은 정말 제가 평소에 상상할 수 없었던 영업인들로 모여있는 정말 가족 같고 친구 같고 어, 정말 따뜻한 분위기의 지점입니다. 아무래도 지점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팀 분위기도 좋은 것 같아요. 서로서로 믿음을 주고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 간에 고민 털어놓고, 저는 고객도 그렇고 팀원들도 그렇고 믿음, 신뢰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저희는 이제 온라인 기반 이제 지점이다 보니까 막연하게 저만 믿고 따라와주는 팀원들은 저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사실 계속 함께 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팀원들이나 고객들한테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저에 대한 이렇게 진솔한 모습, 믿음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신입 팀장이에요. 그래서 팀장이 되기 위해 지난 한 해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또 팀을 꾸리고 나서는 이 팀을 어떻게 앞으로 잘 꾸려나갈까에 대한 고민들과 책임감 때문에 정말 작년 한 해는 제 고객들을 잘 돌보지는 못했던 한 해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 계획이 있다면 올해는 정말 제 고객들 한 분 한 분 더 챙기고 또 이제 더 많은 고객들을 창출? <laughs> 창출해 나갈 수 있는 거에 좀 힘을 써보는 한 해가 돼야겠구나라고 계획을 하였습니다. <laughs>